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게 자료를 내면 아, 이 부분은 이렇구나 하고 넘어갈 부분도 조차도 안 내서 왜 의혹을 키우고 매를 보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인청 준비팀이 인력이 부족하면 각 기관에서 다 낼 수 있어요. 근데 왜 비동의를 하냐고요. 본인이 동의하면 교육부에서 알아서 다 보내요. 뭐가 캥기는 게 많아서 비동의 비동의 하는지 모르겠어요. 부실 제출도 문제지만 겨우 뭘 제출했는데 허위 제출이에요 또. 고려대 박물관 문화예술 최고의 과정, 그 고대에서 온 겁니다. 후보자가 참여한 적이 없대요. 그게 또 역으로 물었어요. 그때 고대에서 알아서 했다는 거예요. 근데 고대에서 알아서 할 수 없는 게 본인의 개인정보는 본인이 동의했기 때문에 고대에서 그 신상정보를 알고 있는 거잖아요. 국회를 능멸하는 거죠. 또요, 제출한 걸 보면 기가 막힌 게 하나만 한 얘기를 해요. 언론의 자유가 가장 보장된 정권을 저희가 물었어요. 개인의 의견을 물었어요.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다. 엉뚱 깽뚱 한 얘기 아닙니까? 언론 신뢰도가 5년째 세계 최하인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? 언론은 자유와 책임의 균형 감각을 가져야 한다. 뭔 답변이래요? 후보자의 장단점이 그럼 뭐라고 생각합니까? 작성 중입니다. 저희 의원실에서 75건을 자료 제출했는데 7건 정도 왔어요. 답변을 한 것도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요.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? 이렇게 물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수준이에요. 이런 분이 무슨 장관을 하겠다고 나섭니까? 본인은 지금까지 고상하게 중앙일보 칼럼을 통해서 온갖 얘기 다 했더라고요. 온갖 사람들 다 비판하고. 본인이 칼럼에서 썼던 그 기준으로 본인을 생각해 보세요. 조국 장관에 대해서, 조국 장관 딸에 대해서 얼마나 험담을 퍼먹는지, 그리고 본인 후보자의 두 딸에 대해서 한번 적용해 보세요. 과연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는지. 후한 무치하고 뻔뻔해도 정도가 있습니다. 칼럼 한번 읽어보세요. 이분. 지금까지 어떻게 했는지. 본인이 지금의 후보자의 의혹에 대해서 칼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. 자료 제출하기 전에는 청문회 하기 어렵습니다.